오늘은 간단한 미션과 testnet 작업만 해두시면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Nibiru에 대해 살펴볼 건데요. 이번 달까지 진행되고 소모되는 비용 없이 무료로 작업해둘 수 있는 플랫폼이니까 영상 보시고 미리 참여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Nibiru는 DeFi와 알더블유에이를 갖추고 smart hub를 지원하는 layer one 블록체인인데요. social 연동을 통해서 미션을 진행하시고 포인트를 쌓아서 추후 airdrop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첫 번째 사이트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트위터 연결과 지갑 연결을 진행해줍니다. 트위터 팔로워가 오십 명 이상 있어야 airdrop이 진행된다고 하니까 팔로워가 부족하신 분들은 톡방 오셔서 같이 품앗이 해주시고요. 마지막 미션에서 지갑을 트위터에 연동을 해주셔야 하는데 먼저 크롬 웹스토어에서 Keplr 지갑을 설치해줍니다. 지갑 설치하셨으면 우측 상단에 링크 월렛을 클릭해주시면 연동이 완료되고요. 연동을 완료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카운트가 시작되고 시간이 다 지나면 포인트 farming 기간이 끝날 때까지 자동으로 포인트가 farming됩니다. 하단으로 내리셔서 글림까지 작성을 해주시고요. airdrop을 받을 수 없는 국가도 이렇게 나오니까 혹시나 해당 해외에 계신 분들은 브이피엔 이용하셔서 진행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testnet에 접속해 주시고요. 여기 수도꼭지 탭에서 테스트 토큰을 받아줍니다. 받으셨으면 상단 stake 탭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앞서 받았던 테스트 토큰을 staking 해줍니다. 이렇게 staking까지 하셨으면 작업은 완료가 됐고요. 이번 달 말까지 포인트를 farming하고 이후에 airdrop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무료로 참여하셔서 작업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